힘이 있어 힘이 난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안양대학교 홍보대사 힘입니다.
저희와 함께 안양대학교 캠퍼스 투어를 떠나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양대학교 홍보대사 십오 기 대표 김진관입니다. 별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진 않은데 이제 또 많이 듣는 연예인은 공유. Nope. 날이 더워서, 날이 너무 더워서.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힘 부회장 십사 기 인천 연수동의 자랑 조현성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진관 오빠, 안양대학교 홍보대사 힘으로서 안양대학교의 자랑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양대학교 자랑이요. 삶을 설계하는 대학 안양대학교. 이천십구 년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사업 계속 지원대학 선정되었습니다.
아, 네.
이거 쓸 줄 아는구나. 계속 키고 있었네.
뭐가요?
아, 또 왜 누가 날 불러? <laughs> 아, 네?
여기 다 올라가야 돼요?
이쪽 보시면은 에스컬레이터가 있거든요. 여기 최첨단 장비로 다 설계되어 있으시니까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저희는 지금 운동, 학교 운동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잘 나와요? 왜, 왜, 왜?
오빠, 저 사람 뭐예요? 저 사람 뭐예요? 저 사람 뭐지?
일단 한번 가볼까요?
아, 가볼까요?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네. 안 더우신 건가? 한번 건드려 볼까요? 안 움직이나? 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양대학교를 너무 사랑하는 뼛속까지 안양대인입니다.
어머!
안양대학교 교육이념 두 가지를 말하시오.
왜?
오빠 알아요?
아니, 갑자기 물어보면 어떻게 알아 이걸?
십,
아니야.
빨리 해요!
아니, 그걸 갑자기 물어보면 어떻게 알아?
빨리 말해봐요! 빨리 말해요!
사, 삼, 이, 일.
여기 뭐 아는 사람 뭐 안양을 발전해라? 아니,
아, 오빠, 저 변명 한 번만 할게요.
아니, <laughs> 어.
저 원래 알고 있었는데 너무 갑작스럽게 물어보셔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이게 갑자기 뭐 십 초 만에 말하라면 어떻게 말해?
네. 아, 그니깐요. 갑자기 딸락탱 이러니까.
파스가 파란되셨으니까
아, 네?
아, 몹이요?
회복하려면 몹을 잡아야 됩니다.
몹이요?
아니, 저희가 이제 몹을 찾아야 되거든요?
방학인데 어떻게 찾아요, 오빠?
그러게요. 지금 뭐 저희 소리밖에 안 나는 거 봐서 이 건물 안에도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찾아볼까요?
일단 한번 찾아볼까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오빠 입학처 한번 가봐요, 입학처. 아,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죄송합니다. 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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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되게 죄송한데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급한 거라서.
아, 저희가 지금 학교 홍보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안양대학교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그러면 안양대학교 학우로서 좋았던 점 한 가지 말씀해 주세요.
동아리가 많이 있고요.
네.
모든 학과 선후배 사이가 너무 좋고 건물들 간격 사이가 좁아서 쉽게 다닐 수 있어요.
아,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딱 있네, 학생이.
그, 다행이다.
한 명도 없을 줄 알았어, 나는. 어? 아, 또 뭐 있네.
아, 뭐야, 진짜.
갑자기 또 막 말할 것 같은데. 아까
안녕하세요. 안양대 입학 도우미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안양대학교 수시원서 접수 기간은 언제일까요?
오빠 알아요?
이번엔 너가 대답해볼래?
시월?
땡! 땡!
테스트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것도 그러고 너무 더워요.
그러게. 피디님,
네.
저 죄송한데 조금 쉬었다가 하면 안 될까요? 날도 너무 덥고.
여기 뭐 쉴 공간이 좀 있나요?
오 층에 가면은 더드림 카페라고 쉬기 좋은 공간 있거든요.
네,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볼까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뭐지? 뭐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바뀌었지?
<laughs> 공사 중인데.
홍보대사 어떻게 도서관에 대해 홍보 한번 해주세요.
네? 갑자기요?
이곳은 안양대학교가 자랑하는 건물 이루중앙도서관입니다.
네, 여기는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과 내관이 특징입니다.
어, 더워. 어? 오빠, 저 학생한테 한번 인터뷰해봐요.
응? 어, 그래 그래. 어, 저 어떻게 방학에. 어, 자, 안녕하세요. 아, 다름이 아니라 저희 혹시 인터뷰 한 번만 가능할까요? 지금 방학 중에서도 열심히 공부하시는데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 저 전공 공부랑 토익이요.
아, 어, 혹시 학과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화장품 발명 디자인과예요.
어, 그러면 학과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laughs> 저희 학과는 어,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학과고요.
네. 어,
그리고 화장품 용기를 개발하고 디자인하는 그런.
오, 예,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laughs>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저건 염소인가요, 양인가요?
노루? 여기는 창의융합 산학관입니다. 내부를 보고 있는데요. 아우, 또 있어, 또 있어.
아,
매 공간마다 하나씩 있네. 여기는
그냥 지나가면 안 돼요? 이거 치우고 지나가 봐요.
그치.
네.
<laughs>
건드리면 안 돼요? 조심해야 돼요.
아.
그것도 건드리면 아니까.
안녕하세요.
아이, 아 깜짝아.
어, 뭐야?
아름다운 안양인 아름다운 리더
말도 안 돼. 건드리지 않았는데.
객관식 문제입니다. 여기서 땡땡땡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음, 아 이런 건 알지.
일 번 장미, 이 번 민들레, 삼 번 할미꽃.
하나, 둘, 셋.
삼.
민들레.
정답입니다.
아, 이런 거 쉽지.
당연한 거죠. 뭐야?
뭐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건가?
가면 되는 건가? 가볼까요?
그래?
오빠, 여기는 학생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플레이그라운드예요.
응?
한번 가볼까요?
네, 아, 계속 더워가지고 한번 쉬어도 될 것 같아.
여러분, 퀘스트 성공하셨습니다.
어? 진짜요?
아, 네, 오늘 진짜 더운 날씨였는데도 그래도 저랑 같이 고생해주신 피디님들이랑 재밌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이제 촬영 마쳐가지고 저도 기분 되게 좋고 아, 영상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안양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 만나고 싶습니다. 수시 정시 많이 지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입학처, 입학처 짱!
자, 이제 출연하셨던 안양대학교 홍보대사 힘 나머지 인원들 다시 한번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막내 수연이부터.
무조건 수련이, 수연이부터.
영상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무뚝뚝하게 했으면 좋았을 게 아쉬웠어요.
안양대의 장점이 뭐예요?
씨유야.
이 학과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개장한 지 이 주밖에 안 돼서 궁금하시면 앞에 돌려보시면 교장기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재영아, 땡 탈락 한 번 더 해주라.
네.
땡 탈락.
더운 날 고생하신 홍보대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양대학교였습니다.